그냥 기름 많이 해도 됨. 그냥 많이 하셈. 그리고 달구셈. 달궈야 기름이 수루룩 수루룩 하고 잘 됨. 그리고 지금 혼자 찍고 있어서 계란을 풀면서 넣어야 되는데 계란은 풀면서 못 넣음 지금. 그래서 그냥 대충 붓도록 하겠음. 슈르륵. 뭐 한 이 정도 대충 남겨두셈. 너무 많으면은 나중에 하기 힘들거든. 대충 이런 식으로 익히셈. 익히고 대충 이 정도가 계란 한 다섯 개? 다섯 개 한 거임. 그냥 이렇게 슥슥 돌려주셈. 그럼 더 넓게 넓게 필 수 있음. 뭐 후라이팬이 좋으면 기름 많이 안 해도 되는데 우리 집 후라이팬은 오래돼가지고 기름 많이 해야 됨. 그리고 기름 많이 넣는다고 안 죽음. 그리고 기름은 카놀라유. 차가 놀라면 카놀라유. 그리고 대충 좀 어느 정도 익어간다. 그럼 이렇게 살짝 뒤집으셈. 살짝 뒤집고 팬을 살짝 쑥쑥쑥쑥 이렇게 해서 살짝 돌려주셈. 그 다음에 남아있던 얘네를 다시 넣어주셈.
뭐 여기다가 뭐 탄수화물이 부족하면 햄 같은 거, 햄 같은 거 넣으면은 소금 안 넣어도 됨. 길이? 대충 이런 식으로 하고 뭐 뚜껑을 덮어놔도 됨. 그래서 지금 뚜껑이 설거지에 있어가지고 그냥 안 덮음. 귀찮음. 근데 뚜껑을 덮으면은 좀 더 고루고루 익어서 좋긴 함. 그리고 이거 사실 아까 계란 넣었을 때 우리 집 후라이팬은 좀 오래돼서 식용유를 한번 살짝 또 둘렀으면 더 좋았는데 괜찮음. 어차피 난 이걸 맛 때문에 먹는 게 아니라 모양 때문에 먹는 게 아니라 먹어야 돼서 먹는 거라 대충 이런 식으로 하고 뒤집어 주세요. 그럼 대충 요런 모양이 나옴. 나름 보기 좋은 듯? 그쵸? 나쁘지 않아. 응. 계속됐어, 계속했어, 정상수. 아, 이게 원래 좀 두 손을 이용하면 편한데 한 손으로 찍고 있어서 졸라 편하지 않음. 내 손이 내 손 같지 않다. 어쩔 수 없지 뭐. 이런 식으로 해서 불을 조금 약불로 살짝 줄여주세요. 그리고 은은하게 익히면 됨. 은은하게 익혀서, 자, 이때 이 그릇을 활용해야 됨. 그냥 쓱 씻고 쓱 씻고 안 죽음. 설거지감 줄이는 거임. 어차피 나 혼자 먹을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쓱 했으면은 한번 그냥 뭐 살짝 뒤집어 주세요. 그 이 상태로 그냥 익히면 끝임. 그리고 뭐 맛있게 자르고 싶으면은 도마에다가 자르면 되는데 굳이 그럴 필요 없음. 우리한테 뒤집개가 있어. 슥슥 슥슥 그냥 대충 자르면 됨. 슥슥. 그럼 뭐 얇게 자를 필요 없잖아. 그냥 슥슥 이렇게 자르고 불을 끔. 그럼 열기가 조금 있어서 조금 덜 익었을 것 같으면은 기다리세요. 그리고 여기서 더 먹고 싶으면, 더 맛있게 좀 먹고 싶다. 그럼 케첩 같은 거 넣으면 돼. 그리고 뭐 양파나, 난 집에 양파가 없어서 햄도 없어서 그냥 안 하고 했는데, 그리고 내 목적은 단백질을 채우기 위함이라 한 건데, 그냥 대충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보면은 다 익었음. 여기다 케첩만 뿌려 먹어도 주엄마탱. 계란말이 끝? 그래서 이 계란말이를 그냥 이 그릇에다가 담으면 됨. 슥, 슥. 뭐 이제 소금 간은 그냥 알아서 대충 하면 되고, 소금 간을 해주면 맛있음. 햄 같은 거 넣을 거면은 소금 간을 안 해도 짜서 괜찮음. 근데 여기서 이제 그냥 맛있는 계란말이가 먹고 싶다. 그러면 그냥 냉장고에서 케첩 하나 꺼내 먹으면 돼. 그럼 계란말이 끝? 응? 냠냠.